안녕하십니까. 자, 대치동에서 산김영준 국어논술학원에서 국어 가르치는 고일팀장 전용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대부고 일 학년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전자칠판 앞에 딱 서 있습니다. 영상으로 진행하는 설명이니까 제가 제일 중요한 정보만을 콕 집어갖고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토대로 예, 현장 설명에도 방문해 주시고 뭔가 이제 문의가 더 많으시다 하면 언제든지 학원을 방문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설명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대부고 일 학년 내신 대비 설명의 순서는 간략하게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예, 처음 어머님들 혹은 학생 여러분들 뵙는 자리니까 제 소개를 짤막하게 진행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상을 학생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다. 아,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요 이 번과 삼 번 내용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빨리 어, 우리 학교 한대부고의 국어 출제 경향성을 알고 전략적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특히 뭐 소문이 무성해서 막 들어봤겠지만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한대부고 학생들은 정확하게 그 경향성을 알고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어, 한대부고 그 선배님들을 이미 알게 됐다 하면 익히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저희 학원의 자료. 그다음에 이제 제가 편집도 하고 제 노하우 녹이는 그 자료 평가가 좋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쑥스럽지만 자랑도 좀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년과 다르게 한대부고 일 학년 이 제가 두 반을 깔았거든요. 특히 이 한대부고 일 학년 이 처음에 막 시간표도 막 맞춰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통상 한 반 정도를 유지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 학생들이 좀 어 붙었네 하면 그, 그때 이제 두 반으로 늘리는데, 올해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오 등급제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두 반으로 조금 진행을 해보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둘 중에 한번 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동일한 수업을 일주일에 두 번 진행하니까 그렇게 이제 시간적 뭐 선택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제 소개인데요. 아, 이거 제 소개가 제일 어려워요, 이거. 이게 저, 저 맞고요. 저 맞습니다.
예, 저의 이름이고 저의 학력, 자, 그리고 이제 학원에서의 그 직책 이런 걸 적어놨는데 제가 오해하지 마시라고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비어있지 않습니까? 경력이요. 저는 그 한대부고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저도 고등학교, 어, 그 학교를 너무 가고 싶어서 지원을 한 그런, 그래서 졸업을 한 경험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한영외고 중문과를 졸업했고, 대학은 예, 국문과로 대학도 나오고 대학원 공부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국어 공부는 할 만큼 충분히 했, 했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학원이 무려 이십 년의 역사를 가진 대치동 바닥에서 드문 그런 학원 중 하나인데, 에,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정확하게 제가 기억하거든요. 개원을 해서 저는 그때부터 저희 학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는 조금 준비 기간을 갖다가 정확하게 또 이천칠 년부터 학생들과 현장에서 이제 호흡도 하고 이렇게 이제 강의도 하고 하면서 쉼 없이 이렇게 가늘고 길게 쭉 이렇게 지금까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학원 갔다 저 학원 갔다 하면 뭐 이게 쓸 게 많겠지만 저희 학원에서만큼 이십 년을 경력을 채워서 저도 이 학원의 역사와 함께 한 만 이십 년 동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 잘 말씀을 안 드리는데 너무 이렇게 횡하고 비어 있어갖고 오해하실까 봐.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충분히 강의를 할 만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대부고 일 학년은 바뀐 교과서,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부터 쭉 이렇게 이어서 한대부고 일 학년, 이 학년 내신 대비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잘 한, 아는 학교고, 저도 이제 원해서 그 고등학교를 가고 싶어서 지원해서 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을 볼 때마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게 어려운 거죠, 자기소개가요. 자, 그래서 넘길게요. 자, 저를 거쳐간 선배, 선배님들 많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게 제가 예상을 충분히 했어요. 이거 분명히 절어요, 제가. 그래서 후기로 간략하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이십 년, 만 이십 년이라고 해갖고 학원에서 기가 막힌 이런 이벤트를 했습니다. 처음 할 때는 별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요 자기소개 써먹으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선배님들이 아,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홈페이지 들어오면 막 쌓여 있습니다. 막 이름도 막 제가 이게 노출되면 안 될 것 같아서 다 지워놨는데 이름도 한 글자 정도 가리고 다 이렇게 공개를 해놨거든요. 그거 다 받았어요. 공개해도 좋다고. 그래서 읽어보면 되게 뭐 문제도 막 많다 막 욕하는 것 같은데 결국 좋은 성적으로 잘 <laughs> 마무리했다 이런 내용들이 많아갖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처음 보니까 저에 대한 신뢰를 조금 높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집중! 한대부고 일 학년 출제 경향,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물론 교과서는 바뀌지만, 자, 여러분들이 쓰는 교과서 아시죠? 미래에 N을 쓰게 될 거고요. 작년 교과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형식은 크게 바뀌지 않거든요. 매년 비슷한 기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형 스물한 문제 칠십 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세 문항 삼십 점. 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면 한 문제당 젠장 십 점짜리냐? 그건 아닙니다. 요거 한대부가 많이 쓰는 방식인데 일 다시 일, 이, 삼 요렇게 이제 쪼개놓고 삼 점, 삼 점, 사 점 이렇게 부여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세 문항이지만 곱하기 삼을 해버리면 대략 한 주관식 단답형 문제까지 포함해서 삼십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뀐 교과서도 똑같거든요. 문학, 현대소설 두 개, 시, 현대시. 자, 그리고 이제 바뀐 교과서도 독서 지문은 삼월 학평이나 유월 학평, 우리가 보는 그 모의고사 학평 그 지문이 문제를 출제하기에는 딱 좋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학교에서 매번 시험 볼 때마다 여섯 개 지문을 정해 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여섯 개 지문 중에 두 지문 정도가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뀐 교과서도 첫 시험에서는 의문의 변동, 이게 참 중요하죠. 자, 그리고 이제 한대부고는 최근 이 년 동안은 일 년 내내 부교재가 두 권입니다. 그래서 문법 하나 띡 하고 던져주고 거기에 있는 이제 중삼 때 배웠던 의문 체계와 그 다음에 이제 첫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교과서에도 있고 부교재에도 문제가 많이 수록되어 있는 의문의 변동을 묶어서 문제를 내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 첫 시험은 교과서에 있는 문학, 교과서에 있는 현대시, 학년평가에 있는 독서, 그 다음에 이제 문법까지 균형을 잘 맞춰서 문제도 골고루 출제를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부교재 정해 주실 거거든요. 그 부교재 역사도 제가 그 다음 장에 쫙 하고 적어놨는데, 그 부교재와 교과서를 어떻게든 엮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한대부고 일 학년 국어교과 문제 출제 제일 중요한 경향입니다. 그래서 비중은 오 대 오로 두는 거예요. 왜냐? 교과서에 있는 작품은 웬만하면 시험 문제 꼭 출제를 하시니까. 그리고 이제는 바뀐 교과서를 쓰죠. 미래에 있는 맨 앞에 일 단원에 있는 시와 소설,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있는 극, 수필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찢어서 문제를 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통적으로 그래왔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부교재에 있는 현대시, 부교재에 있는 현대소설 묶어서 출제를 연계문항으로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학하자마자 교과 선생님들 다 들어오시면서 국어 선생님도 부교재는 뭘로 정했다라고 하실 텐데 그 양 자체가 킬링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죽어봐라 이렇게 하는데 그 죽음의 문턱에서 일 차 관문에서 살아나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빨리 그 공부하는 방법을 몸에 익히는 게 한대부고 일 학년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등급제도 오 등급제로 바뀌고 일 학기 때 참 많은 것들이 결정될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일 학년은 특히 시행착오를 줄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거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잔소리까지 해가면서 체화시켜 드릴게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교재 쓰고 부교재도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는 항상 변형시켜서 내고, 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제가 안 쓸래다가 썼던 게 작년부터 또 나타난 변화가, 원래 부교재 양이 많다 이러면 생판 모르는 작품을 잘 안 냅니다. 근데 작년에는 약간의 선생님의 변화가 있었고 그 변화에 발맞춰서 보기에 객관식이든 주관식이든 부교재와 교과서에도 없는 그런 외부 작품을 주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작년에 나타난 변화라 요 기조를 쭉 유지할 수도 있으니까 살짝 넣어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서술형의 비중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세 문항에 삼십 점이니까. 근데 빈칸에 정답을 넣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서술형, 주관식, 단답형 그 문제의 형식을 알고 요 형식에 맞춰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문항수, 교과서에 있는 작품, 요거 부교재, 교과서에 부교재, 부교재, 교과서 네 개 현대시, 부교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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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교재끼리 엮어서 대충 가보시죠. 자, 그 다음에 지문은 그대로 두고 문제 변형하여 두 문제씩. 자, 그리고 이제 의문책의 의문을 변동해서 한 여덟 문제, 아홉 문제, 여덟 문제 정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균형을 탁탁 맞춰서 부교재까지 잘 정해서 문제를 낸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한대부고 부교재 역사인데 그 이전은 제가 뺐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거 보세요. 변하고 변하고 변하고, 어, 작년, 재작년은 제가 꿀 빨았습니다. 왜냐면 똑같은 책 두 권을 일 년 내내 쓰는데 이 년 동안 똑같은 교재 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요거는 제가 그 노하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와, 근데 진짜 이런 시절도 있었어요. 제가 진짜 기억이 납니다. 현대시 백삼 편. 그러면 한 번 시험 볼 때마다 교과서에 있는 작품 진짜 한두 개밖에 없는데 오십 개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때 기억이 나는 게, 아, 어떻게든 제 손으로 하나라도 더 적어주고 싶어갖고 그 신입생들이 이제 받게 될 텐데 제 나름의 정리 방식이 있어요. 그 방식으로 하나하나 다 한 땀 한 땀 진짜 한 글자 한 글자 쳐서 나눠줬는데 그 뒤로는 참 편한 게 어떤 부교재를 선택하든 간에 그때 거에 요즘 거 거기에서 포인트 잡아주고 있는 것만 조금 더 쳐갖고 주면 금방 뚝딱뚝딱 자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그 선배들의 후기 들어와서 보세요. 다 진짜 짠 듯이 자료 얘기를 하는데 그 자료가 이런 역사를 거쳐서 탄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직 학교를 가지도 않았고 담당 선생님이 야, 국어 부교재는 뭐다라고 얘기해 주지 않으셨지만 저는 상관이 없어요. 뭘 하든지 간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네 권을 돌려요. 그래서 다 그 작품이 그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공부할 준비가 돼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료는 제가 기존에 해왔던 걸 바탕으로 꼼꼼하게 드릴 테니까 여기서 살아남으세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한번 정말 죽음을 한번 맛보라고 공부시키는데 그거 적응만 하면 됩니다. 누구와? 저와 함께요. 제가 자료도 잘 만들어 드리고 꼭 필요한 문제들 따박따박 드릴 테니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미래엔 올해 바뀌는 개정 교과서와 함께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문제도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건 작년 문제인데 이게 이제 본문은 빼놨지만 백석의 여승을 가지고 역순행자 구성을 취하고 있으니까 이게 기본 문제거든요. 요걸 시간 순서로 풀어내라 이런 문제인데 잘 보시면 작년 문제지만 얘는 그 이전부터 한대부고에서 내던 문제를 변형한 거예요. 그래서 어쩔 때는 주관식으로 내고 어쩔 때는 객관식으로 바꾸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한대부고가 훨씬 더 앞서갔어요. 최근 수특에 똑같은 문제가 있어요. 이게 보이시죠? 그래서 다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문제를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드리기도 하고 테스트로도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매주 매주 제가 드리는 자료를 풀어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역사를 알고 제가 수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작년 문제인데 부교재에 있는 작품, 거기에 있는 현대시까지 묶어서 요렇게 요, 요, 요거 꼭 적응해야 되는 서술형이지만 정말 막 문장 하나, 한, 한 문장 한 문장을 써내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주어진 설명, 그 빈칸에 들어갈 말들을 쓸 수 있어야 돼요. 어디? 조건에 맞춰서. 그래서 요게 이제 하나당 한 점씩 한 점씩 잡히겠죠? 그래서 이게 일 다시 이 해서 앞에 일 다시 일 문제가 있고 뒤에 일 다시 삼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 방식도 빨리 익숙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그 부교재 개념에 막 진짜 귀퉁이에 있는 것까지도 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수업을 들으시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잡아내야 되는지도 수업 시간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유형은 문법인데, 문법은 최근 기출문제, 그러니까 고일, 고이, 고삼 학력평가 쫙 모아서 거기다 조금 더 얹은다면 그 문제 유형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 이비에스 수능 특강 문제까지 풀면 완벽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기를 잘 보시면 이거 이제 어, 작년 한대부고 기출문제인데 그 이전에 학력평가 문제랑 동일합니다. 심지어 어떤 선택지는 선택지에 있는 예문도 비슷할 정도예요. 자, 그래서 요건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 꽤 된 문제지만 이 의문의 변동 문제는 차곡차곡 잘 쌓아나갔고 진짜 여러분들 꼭 풀어야 되는 문제들만 드리거든요. 군말 없이 푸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연습하고 실전에 나왔을 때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장 설명에서는 제가 문제 한 문제 한 문제를 다 설명도 해드릴 수 있지만 영상으로 진행하는 설명이니까 이렇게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엮어 읽으셔야 되고 양질의 문제 제가 드리는 거 푸시면 되고, 특히 자체 복제도 많이 하기 때문에 문제 하나하나마다 제가 한대부고 기출문제다, 교과서가 바뀌어도 부교재가 바뀌어도 겹친다 하면 그 해설이 딸려있는 기출문제를 자료로도 드리고 테스트로도 풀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만 풀 마음을 가지고 학원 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한대부고 학생들이 다른 과목도 많고 부교재 양 진짜 어마무시하고 하니까 효율적인 학습을 원하는데 그거 제가 제 자료를 통해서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술형은 한대부고 스타일에 맞춰서 보기 분석하고 빈칸에 들어갈 말 조건에 맞춰서 따박따박 채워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알고 학습을 하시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거 매년 똑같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효율성 있게 공부할 수 있게끔, 아, 이거는 가려야겠네요. 이게 지금 새벽에 이 설명회 준비를 해서 제가 뭔가 되게, 되게 감정적이죠, 지금? 좋은 뜻으로 보시면 돼요. 저는 매년 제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효율적인 공부를 위해서 거의 뭐 막노동 하듯이 제가 자료를 만들어낼 테니까 여러분들만 믿고 매주 빨리 시작해야 되거든요. 빨리 결정됩니다. 따박따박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저희 학원의 자료, 매주 테스트, 실전 문제 한대부고 스타일에 맞춰서 테스트 보고 어머니들의 알 권리 문자 전송해드립니다. 이게 당연, 당연한 과정이죠. 자, 그리고 이제 첫 시험이고 학생들이 질문도 많을 거예요. 언제든지 질문하실 수 있고 저는 하나하나 다 답변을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관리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학원은 요 자체 교재를 만들어서 쓰거든요. 이거는 사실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학원 편집팀 딱 저와 함께 진짜 이십 년을 일하신 편집팀 실장님도 계셔요. 그렇게 예쁜 그런 자체 교재를 만들어 주시고, 저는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제 노하우와 함께 문제도 뽑아내고 정리지도 만들고 여러분들 효율적인 공부할 수 있게끔 제 나름의 자습서, 내용 정리, 문제 해서 매주 과제집이 나갑니다. 매주 과제집이. 그래서 칠 주 동안 공부를 한다고 하면 일곱 권, 여덟 건의 과제를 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샘플을 가져왔는데 이게 한대부고 벽돌 같은 이건 최종 정리, 예, 직전 대비 과제집입니다. 그래서 문제도 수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어, 아까 화면에서 봤던 정리하는 방식 그대로 유지해서 공부 수월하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매주 넘버링해서 일부터 칠, 팔 권까지 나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밀리지 않고 여러분들 따박따박 문제 풀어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작년 한대부고 자료를 살짝 붙여놨는데, 그래, 요렇게 이제 본문을 두고 밑에 시험에 나올 만한 거, 부교재에 있었던 그 선택지 내용 하나하나 다 잡아놓은 거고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한대부고 자료의 핵심은 뭐냐? 제가 그동안 한대부고의 역사와 함께 해왔던 정리한 것들, 이번 부교재에 맞춰서 그 제재에 맞춰서 정리하고 또 정리해서 여러분들 집에서도 수업 듣고 정리하고 수업 듣고 정리하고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노가다, 제가 할 일인 거죠. 뭔지 아시겠죠? 아, 그리고 문제도 정리만 하는 게 아니라 변형 문제든 부교재에 있는 문제든 양껏 문제를 풀려야 하는 게 저의 임무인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문제를 양껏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한 주 따박따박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대부고 일 학년 금요일, 일요일 여섯 시 수업인데 둘 중 한 번만 오셔도 돼요. 뭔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 학기 때 바뀐 입시제도와 함께 많은 것이 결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의 올해 목표는 한대부고 일 학년 학생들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여서 특히 국어 과목에 한해서는 옆으로 헛발 디디는 일이 없이 곧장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시행착오를 줄이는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약속을 진짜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약속하면 꼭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게 학원의 아주 오랜 그런 슬로건 같은 건데 저도 여기에 많이 체화되어서 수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잘 갈 수 있게끔 지킬 수 있는 거 약속하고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영상 설명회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더 궁금하신 거 있거나 하시면 학원에 문의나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